미얀마는 이미 20세기 영국으로부터의 독립 이후 수차례 군부 쿠데타를 겪어온 바 있습니다. 군부는 이번 제3차 쿠데타를 통해 국가 고문인 아웅산 수치를 구금하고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며 재선거를 통해 정권을 이양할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미얀마의 시민들은 보이는 바와 같이 군부 반대와 국가 정상화를 위해 길거리로 쏟아져 나와 대대적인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시위에 군부는 양곤 등 7개 도시의 계엄령을 선포하고 페이스북 차단, 인터넷 차단 등 온갖 수단을 통해 시민들을 찍어 누르고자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군부는 왜 또다시 미얀마의 문민정부에 반발하여 쿠데타를 일으킨 것일까? 그리고 미국과 중국은 왜 동남아의 작은 국가 중 하나인 미얀마의 상황에 대해 이렇게까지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는 것일까? 때는 1948년, 영국의 식민지였던 미얀마는 60년이 넘는 억압의 세월을 떨쳐내고 마침내 버마 공화국이라는 이름으로 독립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앞장서서 독립운동 세력을 이끌었던 우누는 자연스럽게 정치 지도자로 추대되었으며 이후 서구식 의회 민주주의 모델을 기반으로 한 국가 발전을 이뤄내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나 당시 정부의 일관되지 않은 정책으로 인한 경제 발전 실패와 하이퍼인플레이션, 그리고 소수민족들의 분열까지 발발하면서 국가의 대내적 상황은 계속해서 악화일로를 걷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당시 정부는 불교 국교화 문제, 경제 개혁 문제, 정치권 부패 등 계속 헛발질을 이어가며 민심 추락과 국가 분열을 더욱 심화시키고 있었습니다. 결국 미얀마는 1950년대 말 무렵 폭동과 내전까지 맞이하며 통제 불능의 상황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1962년, 그간 묵묵히 의회에 통제당해오던 군부 세력이 혼란 정국을 안정시키겠다는 명목으로 쿠데타를 일으킵니다. 그렇게 민간정부는 군부에 의해 무너져 내렸고 쿠데타에 성공한 혁명 세력 군부는 민주주의를 철폐하고 자신들이 모든 것을 지배할 수 있는 사회주의 일당 독재를 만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쿠데타에 반발하는 학생 및 민간 시위대들은 총포와 건물 폭파에 의해 무차별적으로 학살당했으며 기존 정치인들은 좌파, 우파 상관없이 줄줄이 체포당하고 있었습니다. 이후 이어진 군부 통치 기간 동안 미얀마는 세계 빈곤국으로 전락하고 말았으며 1986년 군부가 한참 뒤늦게 문제를 바로잡기 위해 사회주의를 철폐하고 시장 경제체제로 전환하였으나 이미 민심은 돌이킬 수 없는 수준으로 떡락한 뒤였습니다. 그리고 1988년, 20년이 넘도록 이어져온 민주화 시위는 최고조에 달하며 미얀마 전역을 휩쓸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열기 속에서 88년 8월 8일부터 대규모로 벌어진 시위가 바로 그 유명한 8888 항쟁이었습니다. 이 당시 군부 정권은 시민들을 무자비하게 탄압하며 민주화 운동을 강압적으로 찍어 누르고자 하였는데, 이러한 참상에 대해 외신들까지 가세하며 오히려 시민들의 반발은 더욱 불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결국 이러한 혼란과 민심을 통제하기 위해 또 다른 신군부가 쿠데타를 일으킵니다. 이것이 바로 1988년 제2차 군부 개입입니다. 군부에 대항하여 들고 일어선 민중들은 기나긴 항쟁 끝에 군부 이후 또 다른 군부를 맞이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물론 신군부 쿠데타로 새롭게 집권한 소마옹 국방장관은 자신이 기존의 군부와 연관된 것이 아니라고 스스로 주장했었지만, 이를 연구한 대부분의 학자들은 기존 군부의 영향력을 유지하기 위해 신군부가 다시금 권력을 장악한 것이라고 평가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1988년 쿠데타에 성공한 군부는 당시 버마 연방이라는 국호를 오늘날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미얀마 연방이라고 변경하게 됩니다. 1990년 신군부는 국민들에게 총선을 약속했으나 막상 민주세력인 아웅산 수치의 정당이 82%로 압승을 거두자 당시 군부는 수치를 가택연금하고 총선을 부정하며 군사 독재를 다시 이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미얀마의 군부 독재는 1980년대를 넘어 1990년대, 2000년대, 그리고 2010년대까지 계속해서 이어져 오게 됩니다. 그 어떤 sad ending도 이보다 비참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중국과 미국은 무엇 때문에 눈에 불을 켜며 미얀마의 상황을 주시하고 있는 것일까? 미얀마가 군부의 지배하에 민주화운동을 찍어누르던 이 시기 동안 미국은 인권 문제를 내세우며 서방 국가들과 함께 계속해서 미얀마에 대한 경제 제재를 이어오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중국은 국제사회에서 고립된 미얀마 군부를 자신들의 세력으로 끌어들이고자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중국은 자원, 인프라 건설, 통신설비 등 미얀마의 친중국화를 위한 막대한 투자를 이어나갔고, 국제사회가 제재를 이어나가는 상황 속에서 미얀마 군부는 자연스럽게 중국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군부 또한 2000년대에 들어서며 국제사회 속 고립과 중국에 대한 종속관계를 줄여내고자 개혁개방에 대한 계획을 세워나가기 시작합니다. 게다가 2007년 샤프란 혁명으로 불리는 대규모 반정부 시위까지 연달아 터져 나오면서 군부는 더 이상 국민들의 요구를 묵살하는 것만으로는 체제를 유지할 수가 없다고 판단합니다. 그렇게 2010년 미얀마에서 군부의 주도 하에 20년 만에 처음으로 총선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당시 총선 또한 군부의 공작으로 인해 결국 군부 엘리트로 이루어진 정당이 또다시 정권을 장악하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새롭게 출범한 테인세인 정부는 군부 출신임이 무색할 정도로 국민들의 요구를 상당 부분 수용하는 대규모 정치개혁을 단행해왔습니다. 이 과정에서 아웅산 수치 또한 자택 구금에서 풀려났으며 가파르게 민주화가 이루어지기 시작한 미얀마는 동남아시아의 마지막 미개척지라는 이름으로 국제사회에 뜨거운 관심을 받으며 성장하게 됩니다. 이 시기부터 미얀마는 본격적으로 미중 사이의 줄타기를 이어나가기 시작합니다. 2011년 미얀마는 오바마 대통령과 힐러리 장관을 초청하며 미국과의 관계 개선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고, 2012년부터는 미국으로부터 경제 제재 철회를 약속받고 글로벌 기업들의 투자까지 이끌어내게 됩니다. 그리고 2015년 미얀마는 총선에서 아웅산 수치가 주도하는 민주주의 민족주의 동맹이 481석 중 무려 390석을 차지하는 압승을 거두며 민주주의의 길로 한 걸음 더 다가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미얀마는 더욱더 서방 국가들과 가까워지기 시작했고, 반면 중국의 영향력은 계속해서 줄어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론 당시 미얀마 내의 군부는 여전히 막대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고, 2016년 대선에서 문민 대통령이 당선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미얀마의 정치는 군부와 민주정부 사이에 아찔한 동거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2017년 미얀마에서 로힝야 사태가 발생합니다. 미얀마 내에서 지속적인 차별을 받아오던 로힝야족들 중 일부가 2016년 10월 국경 부근 경찰 초소의 습격을 시도했고, 미얀마 정부는 이러한 습격을 로힝야족의 이슬람 테러 공격이라 규정하고 군사작전을 펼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이들에 대한 진압 과정에서 습격과는 상관없던 민간인 학살과 부녀자 강간, 마을 방화 등의 대규모 인권 탄압이 자행되었고, 이로 인해 약 40만 명의 난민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서방 세계는 이를 제노사이드로 규정하고 미얀마에 대한 대대적인 비판을 이어나갔는데, 당시 아웅산 수치 국가고문은 로힝야족에 대한 조치가 미얀마의 주권과 안보를 수호하기 위한 어쩔 수 없는 군사 조치였다고 적극 항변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국제사회는 미얀마에 대한 경제 제재를 또다시 시행할 수밖에 없었고, 미얀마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은 해외 투자나 관광산업에 큰 악영향을 미치며 국가 경제를 계속해서 추락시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당시 이를 지켜보던 군부 세력은 민주정부의 똥볼로 인해 다음 총선에서 자신들이 다시금 주도권을 잡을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막상 2020년 11월 총선이 시행됐을 때 아웅산 수치의 민주주의 민족주의 동맹은 또다시 83%의 의석을 차지하는 쾌거를 보였고, 군부가 중심이 되는 제1야당 통합단결발전당은 이에 막대한 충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미얀마 국민들의 입장에서 아무리 민주정부가 똥볼을 차고 있다고 해도 수십 년 동안 억압을 이어온 군부보다는 낫다는 판단이었던 것입니다. 결국 2021년 군부 세력의 야당인 통합단결발전당은 총선 결과의 무효를 주장하며 또다시 군부 쿠데타를 일으키게 되었습니다. 1988년에 이은 제3차 군부 개입이 시작된 것입니다. 우선 이러한 군부 쿠데타에 대해 중국은 겉으로는 난감한 척하고 있지만 속으로는 야호를 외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에 있어 미얀마는 인도양에 진출할 관문이자 일대일로 프로젝트의 핵심 국가 중 하나입니다. 자신들과 가까운 군부가 통치를 시작하면 중국은 당연하게도 미얀마에 대한 영향력을 키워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반면 미국에게 미얀마는 중국의 해양 진출을 틀어막을 수 있는 중요한 전략적 요충지로서 여겨지고 있습니다. 미얀마와의 협력은 아세안과의 협력 증진에도 막대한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민주정부의 정권 유지는 미국의 이익 확보에 있어 매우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미중 경쟁 시대 속에서 국제 질서를 주도하고 있는 미국이 중국과의 경쟁에서 유리한 위치를 선점하고 있기는 하지만 늘 그렇듯 국제정치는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무정부 상태이기 때문에 아세안 국가들은 어느 한 세력에 명확히 올라탈 수 없는 입장입니다. 이에 따라 아세안 국가들은 양국 사이에서의 줄타기 외교, 정치학 용어로는 헤징 전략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미얀마는 민주정부냐 군부냐에 따라 미국과 중국에 대한 정책이 확연히 갈라지기 때문에 동아시아 지역의 세력 확보가 시급한 양국은 당연히 미얀마의 상황을 예의주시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앞으로 미얀마 사태가 어떻게 흘러갈지, 그리고 이 상황에 대해 두 강대국이 어떤 식으로 대응할지는 조금 더 지켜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만, 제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한 문제는 국가 간의 세력균형보다도 미얀마 국민들이 또다시 막대한 희생을 치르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영상은 미국과 중국 사이에 끼인 아세안 국가들의 상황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식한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